오늘 이 몸신에 출연을 하게 된 것도 제발 난소 나이에 관심 좀 가져주십사 이야기 드리려고 어, 나오게 됐습니다.
음.
예. 예. 자, 여성의 생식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거의 실물 크기.
네, 실제 크기 모델입니다.
아. 예. 보통은 그 제가 이렇게 주먹, 주먹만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자궁은 거의 자기 주먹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궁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하지영 씨.
네.
난소가 어디 있을까요?
뭐, 나, 뭐, 나팔관 옆에 있나?
잘 알고 가야지. 검사도 하고. 어디요?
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팔관 옆에 있어요?
자, 난소가 어디 있느냐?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어, 여기가 자궁이고요.
네. 네.
어, 난소는 양쪽 나팔관 아래에 이렇게 동그랗게 오늘 주제인 난소 부분입니다.
아. 음. 네.
귀엽다. 하나씩 설명드리면 어, 첫 번째는 난자를 성숙시켜서 음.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난소의 난자들이 여기 모여 있다가 매달 일정 주기로 성숙해서 나팔관 쪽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걸 우리가 배란이라고 부르고요. 음. 배란된 난자는 정자 만나 임신이 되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 자연스럽게 사라져서 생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즉, 난자를 성숙시켜 임신을 하도록 하는 게 난소가 하는 첫 번째 일이고요. 두 번째는 호르몬 공장의 역할을 합니다. 음. 어, 특히 여성 호르몬을 만드는 곳이거든요. 어, 때문에 난소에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여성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고 여성 호르몬이 하는 일을 제대로 못하게 돼서 각종 질환에 노출되게 됩니다.
난소가 늙는다. 난소가 늙는다. 음. 이게 어떤 상황을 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난소가 뭐 주름이 많이 생긴다든지 뭐 그런 세월이 흘러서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어, 난소가 늙는다, 난소가 주름이 생기는 건가? 이제 그런 생각 들죠.
그렇죠.
예, 예, 뭔가 탄력을 잃는 건가?
모르니까. 예.
음.
음, 어, 난소의 혹이나 이런 구조적인 문제 없이도 난소가 빠르게 늙어서 제 기능을 못해 호르몬 분비나 난자를 건강하게 내보내지 못하는 걸 저희가 난소가 늙는다고 표현했고요. 음. 특히 난자의 개수가 줄고 난자 하나하나의 건강이 좋지 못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음. 어, 무슨 말이냐면 여성은 태어날 때부터 난자의 숫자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고 매달 이 난자를 꺼내 쓰는데 나이가 들수록 당연히 난자도 함께 늙게 되겠죠.
그러니까 숫자도 타고난다니까 응. 많이 갖고 타는 사람이 좋겠네요, 그렇죠?
어, 맞아요.
음.
어, 가지고 태어나는 개수가 사람마다 틀린 걸로 알려져 있고,
네.
성력이.
그리고 난자 개수만이 아니라 늙어가는 속도가 사람마다 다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엄마가 조금 빨리 이렇게 하시면 나도 그럴 수 있는 거고, 엄마가 조금 좀 왕성하시고 이러면 나도 왕성할 수 있고 뭐 이런 거예요.
어, 네, 오늘 그 얘기를 조금 드릴 겁니다.
<laughs> 예, 난소를 보고 나, 나서 그럼 이 남자와 여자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아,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남성의 경우는 이제 고환에서 정자가 계속 생산을 하기 때문에 어, 고환이 정자의 생산 공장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계속 생산되는 것과 반대로 여성의 경우는 태어날 때 만들어진 난자를 보관하고 유통시키는 유통 공장이라고 보셔야 돼요.
아, 진짜 다르. 네.
난소 자체를.
아, 생산이 아니라 유통.
그러면 이 난소에 태어날 때 가지고 있던 난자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 조그만 난소에 오백 원보다 조금 큰데?
네. 네.
몇 개나 갖고 있는 거야?
아.
희한한 세상이야.
다달이 난자 개수가 줄어들고 나이가 들면 나도
다달이?
꺼내 쓴 거죠. 은행에 있던 거 꺼내 쓰는 거예요.
함께 늙어가는 겁니다.
딱.
안 돼, 아까워.
네.
조금씩만 꺼내 쓰세요.
아니 뭘 자꾸 어디서 꺼내고 꺼내고 뭘 자꾸.
그러니까 이자도 없어.
아니 뭘 그렇게.
음.
아니, 자꾸 꺼내 쓴다고 하니까
예.
응.
유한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